존재하는 모든 것들, 그 존재하는 것들은 존재하는 것들끼리의 관계에 따라서 그 결과가 아주 각양각색으로 나오는 거죠. 아주 뭐 원수 관계가 돼가지고 말이죠. 어떻게 하면 저놈을 내가 잡아서 죽이나 그러고 기회를 노리는 그런 관계도 있고요. 그냥 만나기만 하면 행복해. 그래가지고 좋아 죽겠는 그런 관계도 있고요. 그냥 마음속에 가득히 그냥 담고 살아. 그 구태여 뭐 표현을 해야 되나? 이런 관계도 있고, 그 관계에 따라서 그 삶의 형태, 깊이, 종류 뭐 이런 게 결정난다. 그런 말이죠. 그런데 하물며 하나님과의 관계는 오죽하겠습니까? 그래서 그냥 모르고 그냥 적당히 지나가서 대강대강 그냥 지나가서 그냥 인식을 못한 채 사는데, 그 도대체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는 지금 어떤 관계지? 그렇게 한번 검토해보고 그에 따라서 변화를 가지고 오고 대응을 하고 그럴 필요가 절실하다. 반드시 필요하다. 필수적인 거다. 그런 생각이 들죠. 그래서 그 필수적인 그런 하나님과의 관계를 한번 간단하게 생각해 봅시다. 그러면 말이죠. 일치의 관계가 있어요. 하나됨의 관계야. 그건 예수께서 하나님이 사람이 되어 사람 속에 왔다 그러셨잖아요. 그러면 그게 무슨 관계겠어요? 일치의 관계죠. 그러니까 하나님은, 예수께서는 하나님에 대하여 뭐라고 발언하셨는 거고 그러니 나는 아버지 안에 있고 아버지는 내 안에 있다. 계시다. 이렇게 말을 했어요. 그러니까 일치의 관계인 거죠. 내 안에 그대가 있고 그대 안에 내가 있다 이거요. 그러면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만 그러면 되나? 아니지. 우리도 다 그 관계로 그 목표를 두고 가야 돼. 그래서 나는 너희에게 있고 너희는 내 안에 있고, 나는 아버지 안에 있고 아버지는 내 안에 있고, 이렇게 해서 너와 나와의 관계도 일치의 관계, 일체의 관계, 일치, 일체의 관계가 되는 게 그게 끄트머리야. 그런 얘기죠. 꼴 보기 싫어 죽겠는데 쟤하고 나하고 일치야? 쟤, 아이고 생각만 해도 난 속이 뒤집힌다. 그러면 일체가 될 수도 없고 돼서도 안 되고 그러는 거 아니겠어요? 네. 그러니까 그것은 어떤 때 그런 현상이 일어나나, 그런 아가페 사랑이 기반일 때, 아가페 사랑이 완성된 사랑의 완성인 아가페가 기반일 때, 그때 일체의 관계, 일치의 관계에 들어간다. 그런 말이죠. 우리의 그 맨 끄트머리 목표가 바로 거기에요. 지금 아가페 얘기를 하느라고 또 이 얘기를 합니다만, 그 아가페가 현실로 내 속에서 이루어지게 되면, 그렇게 되면 바로 일체의 관계, 일치의 관계로 들어간다. 그렇게 되면 사실은 말할 필요가 없어. 그 속 내가 다 알아. 아이고 그냥 뭐 그냥 엄마가 그냥 아이고 우리 애기가 배고프겠네 그래요. 아이고 우리 애기가 이거는 싫어하는가 보네. 그거 다 알아요. 걔 보고 물어봐요? 안 물어봐. 엄마가 갓난아기 보고 뭐 물어봅니까? 안 물어봐. 왜? 다 아니까. 그래서 그렇게 된 관계에 들어가면 사실은 침묵의 관계가 된다. 침묵이 된다. 그렇게 말하죠. 그래서 가령 수도를 갖다가 그 목표 하나 이거 과정에 있어서의 그런 어떤 행동적인 양식으로 볼 때, 그러는 하나님을 신으로 보지 않고 인격신으로 보지 않고 하나의 원리로만 보는 그런 종교에서 그 끄트머리 단계가 뭐냐면 침묵 그런 거죠. 입 다물고 가만히 있다 이 말이요. 그래서 가끔 삐끗이 웃어. <laughs> 그러고는 가만히 있어. 입을 다물고. 그 침묵의 단계, 그게 완성의 단계에 가 있다. 그런 소리 같은 걸 그 양반들이 보여주고 있는 게 아니겠습니까? 그럼 그 다음 단계는 뭐냐 이거예요. 그 완성되기 직전의 단계는 그럼 가까운 단계야. 그러니까 가까운 단계는 어떻게 되느냐? 두런두런 얘기를 해. 큰 소리로 뭐 소리 지르고 네가 나한테 그럴 수가 있어? 뭐 어쩌고 이런 거 없어. 그냥 두런두런두런 조용히 얘기를 해. 그래서 신학자들 말로 뭐라고 그러는 거니? 하나님과의 관계, 두런두런 하나님, 이렇게 관계를 맺고 살면, 그러면 거의 인간으로서 아주 예수께서 아버지가 내 안에, 내가 아버지 안에 있다. 그런 건 아주 저 끄트머리 얘기야. 그래서 나는 너희 안에, 너희는 내 안에 있다. 그건 아주 완성됐을 때 종지부를, 끄트머리를 말하는 거야. 그 전 단계로 가장 인간으로서 그 이상적인 단계라고 볼 수 있는, 현실적으로 볼 때 아주 끄트머리 단계에 가깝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게 뭐냐 그러면 가까운 관계. 그래서 두런두런 하나님, 하나님과 두런두런 말하는 거야. 아빠, <laughs> 요새 내가 말이요, 이렇게 말하는 거죠. 이렇게 두런두런 하나님. 그런 이들은 소리 지르고 그렇게 안 해. 근데 그러기 되기 전엔 관계가 좀 멀어. 거리가 있어. 거리가 있는데 거리가 상당히 멀어. 그럴수록 소리를 치는 거지. 그래서 부르짖는 관계야.
교회 처음에 나가면 교회에서 뭐래? 하나님께 부르짖어 기도하라. 그러지 않아요? 왜냐면 하나님께서 내 속에 계시고 나는 아버지 안에 있고 이런 관계가 아니야. 그러니까 부르짖어서 두런두런 할 사이도 아니야. 내가 이렇게 속 터져 죽겠는데 하나님이 그거 아시긴 하는지 모르겠어. 그냥 이렇게 거리가 멀어. 그러니까 부르짖는 거예요. 그냥 막 부르짖어 기도하고 막 그냥 그러다가 까불켜 넘어가기도 하고. 어이, 뭐 목회를 하면서 뭐 별걸 다 보고 나도 별걸 다 겪어왔지 않습니까? 그럴 때 그 부르짖는 단계라는 게 있더라. 그런 말이야. 예? 그렇게 아주 먼 관계야. 그래도 관계는 있다 이 말이야. 아주 그냥 가까워야 되는 서로 끊을 수 없는 관계인 건 확실해. 그런데 멀어. 그러면 부르짖는 관계가 된다. 그런 말이죠. 그럼 그 다음 단계 더 뭔가요? 그러면 무관의 관계야. 아무 관계도 없어. 그러면 뭐 있는지 없는지 그냥 생각도 안 하고 그냥 사는 거야. 하나님이라는 분이 누구야? 아, 난 몰라 아주. 그리고 그냥 살아. 그렇다고 그래가지고 존재하지 않나? 아니야, 계셔. 어떻게 계신가? 저 아버지 어머니 생각도 안 하고 살다가 돌아가시면 그때서 아이고 우리 아버지라는 게 참 있었지. 그러는 아들놈도 있고 말이야. 응? 별 사람이 다 있잖아. 나가서 바람 피고 돌아다니며 딴 여자들하고 놀다가, 응? 집에 오보니까 우리 마누라가 참 있었지. 뭐 그러는 사람도 있는 거 아니야? 그게 무관의 관계라는 거야. 응? 그게 무관의 관계. 그러면 생각도 안 나. 뭐 그런 관계일 땐 부르짖을 것도 없어. 그냥 침묵하는 거요. 그건 침묵이라고 그러지를 않고 그것은 그냥 아무 소리도 없는 거니까. 응? 그냥 무의 단계인 거야. 응? 예, 무관의 관계. 이렇게 된다 그런 말이야. 그 중에 다 그 어느 단계를 우리가 가고 있어. 인간관계도 그래. 왜 한국 정치판이 왜 쌈박질을 하고 소리 지르고 욕을 하고 난리를 치고 조용해 어쩌고 그러고 막 난리를 치나. 그러면 관계론적인 측면에서 어프로치를 해보면 아주 먼 관계야. 그래서 부르짖어 기도하듯이 부르짖는데 그냥 그 내용이 소리만 크게 부르짖는 게 아니라 내용적으로도 부르짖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막 악담을 하고 그런단 말이지. 에? 야, 이 쓰레기 같은 놈아. <laughs> 막 악담을 하는 거예요. 아이, 너 같은 놈은 없는 게 나아, 이마. 막 별소리 다 한단 말이야. 그리고 진짜 그것을 행동으로 막 옮기기도 해. 그러면 관계가 아주 나쁜 거죠.
그래서 그 관계가 나쁘면 다 망하는 거예요. 아무것도 시작도 해볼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한국 사회 전체가 지금 우리가 해야 될 게 뭐냐, 아가페 하나님에 대한 인식을 좀 새롭게 했으면 좋겠다 싶어요. 그래서 서로가 서로에게 나는 네 속에 있고 니는 내 속에 있다. 이런 관계로까지 좀 발전해 갔으면 좋겠어요. 그렇게 성숙한 그런 나라 국민도 있어요. 없지 않아요. 그런 데는 서로가 서로에게 잘해주려고 그래요. 왜? 네가 행복해야 내가 행복해. 이거지. 그러면 자식들이 행복해야 부모가 행복하지 않아? 그렇잖아요. 자식이 불행해가지고 그냥 비참해져가지고 말이야. 응? 어디 강도질이나 하러 다니고 그러는데 행복한 부모가 세상에 어디 있겠어요? 그러니까 부모가 행복해야 자식도 편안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부모가 그냥 돈도 없고 그냥 뭐 하는 알 수 있는 것도 없고 이래가지고 말이야. 응? 다 잊어버리고 그냥 뭐 머리가 나빠지고 막 눈도 안 보이고 말도 안 되고 그러면 그 얼마나 그게 속 터집니까? 아프지 않아요? 행복하지 않잖아요? 그러니까 상대방이 행복해야 내가 행복한 거예요. 그러니까 행복이라는 건 나 혼자 잘 되면 행복하지 않아. 관계 속에서 일어나는 감성이 행복이기도 해. 그러니까 자기 혼자만의 행복이라는 것이 진짜 행복이냐? 아니, 관계론적인 측면에서 관계가 정상화되고 그것이 높이 올라갈수록 더 행복의 깊이가 더 깊어지고 더 완성된 존재가 된다. 그런 논리죠. 그래서 관계론이라는 게 아주 무지무지 중요한 거예요. 혼자만 고독하게 네 혼자만 잘났다 그러면서 살라고 그러지 마. 그 관계론이야. 누구하고? 모든 존재들하고 존재하는 모든 것들과의 관계가 아가페, 사랑으로 이루어질 때 그것이 완성된 그런 존재 형식이다. 이렇게 말할 수가 있는 게 아니겠습니까? <laughs> 사랑 얼마나 하세요? 하나님하고의 관계는 어떠세요? 어디쯤 와 있으세요? 응? 부르짖어 기도하십니까? 아니, 하나님이 계신지도 모르고 잊어버리고 있다가 아 참, 그 하나님이 계시지 이럽니까? 그러면 내가 지금 서 있는 이 위치, 하나님과의 관계에 있어서의 그 위치가 어디쯤 되는지 그것을 명확하게 인식을 해야 발전이 됩니다. 그런 것이 없이는 출발도 안 되는 거예요. 그러므로 이 얘기 아주 제대로 잘 좀 새겨들어 주시기 바랍니다. 시끄럽게 쌈박질을 한다. 그래도 그건 상대방을 인식을 하고 있는 거예요. 인식은. 그러니까 그것도 어느 정도 뭐가 이제 단계를 거쳐서 올라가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이해관계를 가지고 쟤가 다 먹어치려고 그래. 그럼 난 그렇게 못하겠어. <laughs> 그러면 나와 그 이웃과의 관계가 잘못된 것이지. 기본적으로 그 관계라는 것을 이해하고 관계라는 그런 감성이 그 속에 들어가 있는 거는 발전의 모티브가 되고 뭐 그런 것도 있는 거죠.
자, 이 아가페 시대 얘기를 시작했는데 할 소리가 얼마나 많은지 모르겠어. 그런데 그런 원론적인 얘기 말고 실용적으로 실질적으로 오늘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그게 얼마나 아주 간절하고 절실한 것인지 그걸 좀 우리가 깨닫고 이해하고 살았으면 좋겠다. 그러면 인생이 확 달라진다. 그런 말이죠. 그래서 아가페 시대라는 것이 관계의 완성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 이웃과의 관계, 가족과의 관계, 이 관계의 완성을 지향하여 나가는 그런 매일 매 순간으로 살아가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우리 함께 더불어 살아갑시다. 그게 아주 반드시 있어야 될 필수적인 것이기 때문입니다. 감사합니다.